할렐루야. 2026년 1월 18일 주일 아침을 여는 큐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8장 30절에서 35절까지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치열했던 한 주간의 삶, 영적 전투의 현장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승리하며 돌아오셨습니까? 아니면 지치고 상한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방금 막 아이성 전투를 대승으로 이끌고 돌아왔습니다. 보통 큰 승리 뒤에는 축제가 벌어지거나 전리품을 나누느라 분주하기 마련입니다. 혹은 그 승리의 기분에 취해 자신의 무용담을 늘어놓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승리의 정점에서 여호수아가 가장 먼저 한 일은 의외의 행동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백성을 이끌고 에발산으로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아침, 승리의 비결이 칼과 창에 있지 않고 오직 제단 앞에 있음을 보여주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아이성을 함락시킨 후에 여호수아는 에발산에 제단을 쌓습니다. 전쟁이 끝나자마자 그들이 달려간 곳은 쉼터가 아니라 제단이었습니다. 이것은 이 승리는 우리의 전력이나 힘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라는 겸손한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승리의 순간에도 도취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재확인하는 것, 이것이 영적 거인의 모습입니다. 특별히 여호수아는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을 제단으로 쌓았습니다. 사람의 기술로 예쁘게 깎고 다듬은 돌이 아니라 자연 그대로 투박한 돌을 사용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예배는 사람의 눈에 보기 좋게 꾸미는 화려한 퍼포먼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인위적인 노력이나 가식적인 형식을 걷어내고 있는 모습 그대로 순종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예배가 화려한 형식에 치우쳐 정작 순수한 순종을 잃어버리지는 않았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 거친 돌 제단 위에서 그들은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나 자신을 온전히 태워드린 헌신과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며 기뻐하는 감사가 예배의 핵심입니다. 진정한 승리는 전쟁터에서 적을 물리칠 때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예배할 때 완성이 됩니다.
예배 후 여호수아는 돌 위에 율법을 기록하고 모든 백성 앞에서 그 말씀을 낭독합니다. 남자와 여자, 아이들, 그리고 그들 중에 섞여 있는 사는 이방인까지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말씀을 듣게 했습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적과 싸워야 합니다. 그러기에 여호수아는 공동체 전체를 말씀으로 재무장시킵니다. 말씀이 기준이 되지 않으면 승리는 금방 교만으로 변질되고 공동체는 방향을 잃기 때문입니다. 전쟁 중에도 평화로운 때에도 우리를 지탱하시는 유일한 힘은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일주일은 치열한 전쟁터와 같습니다. 유혹과 죄, 세상의 가치관과 끊임없이 싸워야 합니다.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힘은 어디서 올까요? 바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자리에서 옵니다. 오늘 주일 예배에 나아갈 때 여호수아처럼 다듬지 않은 돌 제단을 쌓읍시다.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며 꾸며진 모습이 아니라 상한 심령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또한 승리했을 때나 실패했을 때나 변함없이 말씀 앞에 서기를 결단합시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어린 아이들까지 다 말씀을 듣게 했던 것처럼 우리의 자녀들과 가정이 말씀 안에 거하고 있는지를 돌아봅시다. 전쟁의 승패는 내 손에 들린 무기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형식적인 습관이 아니라 내 영혼을 살리고 한 주간 승리하게 하는 능력이 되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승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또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오늘 거룩한 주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아이성 승리 후에 가장 먼저 제단을 쌓았던 여호수아처럼 저도 내 힘과 자랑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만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화려하게 다듬은 돌이 아니라 순종한 마음으로 드리는 정결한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제 귀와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주시고 우리 가정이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세상의 어떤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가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